이거 진짜 게임 막 한 건데 이게 토스가 아 진짜 똑같이 지네.
과연 이재호의 팀은?
왜 내 팀이야? 요새 김민철, 장윤철이지.
과연! 아!
뭐야?
어, 뭐야? 시작부터.
아, 왜 그래?
일 팀, 일 팀 not bad.
아, 왜 이렇게 내가 먼저 뽑혔어?
일 팀 not bad, 일 팀 not bad.
제발.
이 팀은 시작을.
아!
김택용 밸런스는?
어,
와, 이재호!
아, 잠깐만.
와, 시작부터 딱 재밌는데?
잠깐만, 이 팀 not bad.
일 팀 비상.
아, 제발, 제발.
그래서 과연 센 사람이 갈까?
안 돼!
어?
아, 이 팀이 더 좋아지고 있는데?
일 팀 비상, 일 팀 비상.
이 팀에서 김민철, 장윤철 나오면 난리 난다.
안 돼, 안 돼, 제발.
김민철, 장윤철 나오면 난리 난다.
벨 맞춰야 돼, 안 돼, 장윤철 안 돼!
누구야?
어, 왼쪽으로 한 장윤철 아니야?
어? 어, 장윤철이다.
와, 이철이다.
와, 이거.
일 팀 비상.
장윤철이라고?
여기서 김민철 안 나오면 난리 난다.
와, 흥미진진하네. 아, 민철이 형 있구나.
김민철 안 나오면 난리 난다.
근데 어 어.
느낌 찬스 없나요?
없습니다.
네.
아, 큰일 났네.
김민철이라도, 김민철이라도 와야 돼.
그래서 김민철 나오면.
근데 민철이 형 간 팀이 센 거 아니야? 아?
일 팀, 일 팀 초 비상.
비상.
아니.
아 제발 나만 아니면 돼.
이 팀에 김민철 간다면?
나나나나나나.
어, 일단 일단
오른쪽. 영재.
어, 어, 애매한데? 이러면 밸런스 맞는데?
아.
와, 정영재 개꿀빠네.
남은 자리가 몇 개 없는데.
아, 이제 네 병 남았네.
제발 김민철, 김명운.
어?
제발.
어, 일단 킬러 왔다 그래도.
아,
와, 병구야.
어, 나랑 여기 민철이 형이랑 이 팀 가면 딱 되는데?
네,
아까 안 돼! 민철 현제 가면.
제발 민철. 제발 민철 현제 아래.
명훈이 형.
명훈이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명훈이 형 오지 마, 제발.
명훈이 형 오면 저거.
어, 나다. 이거 무조건 나다. 아, 아니.
어?
아, 이게 네가 아니야?
어,
어, 뭐야 이거.
드림팀 드림팀 우리 팀.
명훈이 형 오지 마.
제발 나만 이 팀.
명훈이 형 오지 마.
명훈이 형 오지 마.
별내기야?
나이스. 아, 명훈이
형 개꿀 빤다 와.
아,
어.
와, 재호, 윤철, 민철 뭐야? 너무
어, 전이.
보소.
수고요.
와, 내 변현제 텐션 존나 높다가 아예 한마디도 안 하네.
그러게요. 와.
와, 올릴 생각에 텐션 존나 높더니 한마디도 안 하네.
그러게.
너무하네, 현제.
아니, 형, 저 좋아요, 위에 팀. 이 팀에서 김민철, 장윤철 나오면 난리 난다.
저 천 개 추가요.
난 저러다 김명운이
역시 역시.
와.
김명운이 못 먹었으면 좋겠다 저러다가. 난 저러다 김명운이 사 패하고 졌으면 좋겠다.
와, 천 개가 추가라고?
김명운이 나락전까지 떠가지고 사 패 꼭 했으면 좋겠다.
사 패하고 나락전 나와.
야, 그, 야 그러네. 지금 유일 예선 탈락자 있네.
예선 아니거든요 저.
예선이죠. 이제 예, 내려가.
십사 강인데요?
맞아, 예선이죠.
오랜만이네 소리를.
제일 빡센 것 같은데. 아, 오케이 하고 올게요.
파이팅!
예.
아, 첫 서치야. 어, 제발 대각 서치. 아,
아, 딱 정서치 오버풀 할 것 같아. 현재야 제발.
희망의 불씨를 살려줘.
아 씨발 미너스가 분위기가 안 좋아서. 파스하자 제발. 아 게이트. 약간 한방하기 그래도 이맵 졸라 딱 한방 타이트하게 하면 빡세던데.
정면? 그냥? 삼주땡이 좀 각 없으니까.
네. 정면이나 삼땡이 어쩌기 언덕도.
아, 언덕이 좁아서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건가?
그런 거 같아. 저기가 은근 소모전이 더 잘 나가던데.
죄송합니다.
까비요.
수고 수고.
아, 리버에 맨날 뚫리네.
모드 안 해서 그런 거 같아.
그러게요. 아, 근데 뭔가 앞마당에 리버 한번 잡았을 때는 그래도 할만했던 것 같은데.
앞에 앞마당 쪽에 투벌처 갔던 거 있잖아.
네.
드라 딱 나와서 그거 아홉 시 아무것도 없었는데 언덕에 마인 받고 갔으면 다 떨어졌을 텐데.
네. 아, 진짜요? 아, 그러면서 타이밍 썼으면 괜찮겠다.
못 때렸다. 어? 때리지? 어 방금 왜 안 들어가 데미지. 잘 때렸는데?
아, 아, 뒤를 아쉽게 못 잡았네.
아깝다. 했는데.
아,
어, 역으로 죽으면 안 돼.
건데. 야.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진짜.
제발.
아 방금 잡은 건데 아깝다.
그만해.
아.
어. 좀 찍네.
이러면 해처리도 잘 지어서 좀 짜증나는데. 왜 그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잡혔다.
야, 왜 또 왜 그래?
아.
왜 들어갔어 거길?
왜 갔어?
와 이러면 어떻게 이겨?
아, 방극에 있다 이거.
가스 근데 안 다는 거 보니까 그냥 운영할 것 같은데.
음.
아, 그러네.
어?
왜 와이?
라발 하나 더 쓰고 가스 짓네. 레어 그냥 레어발 하려나 보네. 아 저거 너무 편하다.
<laughs>
맞아? 나이스.
되나?
많이 때려놨다.
오. 잘하고 있는데?
뛰면 안 되나?
<clears throat>
에바지 뜨는 거.
뛰는데?
와, 에바 아니야?
근데 민철이 형 링올인이면 원래 이거 링 더 빡세게 쓰잖아.
어, 잠깐만. 우리 포지도 없는데?
와, 달리는 판단 좋은데?
방금 무조건 쌩 까면서 했을 텐데.
어, 근데 이거 다, 달린 거 상대 당황했겠다. 뭐 오버 막혀있는데요 지금 상대?
당황할 만해. 아 잘하면 이거
링 안, 링 이제 찍어.
아, 이제, 이제 찍었어.
zealot으로 터질 수도 있겠다 이거.
십육, 십팔에서.
이제 찍었어.
무서운데 상대? 들어가 이제 나가자. 본진 가자.
어, 링 이제 찍었어.
근데 왜 링 안 뺐냐?
안 올 줄 알았나봐요.
어 이거 뭐 내가 봤을 때 그 안 올 것 같.
어, 그러니까 이게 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제발 현제야.
뛰자. 어 잠깐만 이거 이등 많이 붙을 수 있다.
제발.
비비기만 안 당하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면서. 그렇지.
나이스. 어 터지겠는데 뒤로.
그렇지, 그렇지. 드론, 드론.
어, 그 삼질 또 달린다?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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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구멍으로, 구멍!
에, 뒤로, 뒤로, 뒤로.
구멍! 구멍!
아, 왜?
아.
뒤로, 아.
왜 방금 왜 뒤로 안 갔어?
이러면서 삼질?
아, 어, 어, 자기 왜,
이러면서
아, 근데 이득 좀 봤는데, 그래도 여기서?
뽕, 뽕 뺐어, 뽕 뺐어.
삼질? 상대 너무 가난한데?
그렇지, 뽕 뺐다.
아, 이미 개유리한데?
하나, 하나 더.
어?
어, 이거 질럿이 이긴다, 이거 체력이.
이미, 이미 존!
나이스!
어.
이겼다!
삼질 나이스!
이겨! 치킨!
어, 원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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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질.
아, 네, 집중해, 집중해.
아, 이, 아, 이미, 이미 유리해.
어, 아 이미 못 이기는 사이즈긴 한데 저그 이제.
어, 이미 유리해. 컨트롤로 그냥.
아니면 아, 또 뒤에 가든가.
뒤로 들어가지.
와, 질러 또 온다.
아, 뒤로 들어가, 뒤로, 뒤로.
펀?
아, 욕심냈어, 왜 이렇게, 방금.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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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와, 와, 와,
어, 이거 질럿 이겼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이러면서 원질, 원질!
원질 앞마당? 본진으로?
조금 마당, 마당하지, 그냥. 김택용 대 낑김보?
성룡이 이제 드론 붙었는데.
오케이. 모른다, 이거 모른다.
아니, spire 지을 돈이 없어.
음, 몰라, 얘 몰라, 진짜. 이거 이기고 역스익 하자.
제발, 택신까지만 닿기를. 제발.
이건 이겼, 이건 이겼어, 이거.
원질로 마당 좋다.
이거,
들어가자라! 아 까비. 그만 쓰자 이제.
이거 지는 건 마, 이거 지는 건 말이 안 돼요.
어, 저 spire 사이로 들어가면 일 대일 아니야? 아씨. 칼질 소리는 냈는데 칼을 안 찔렀네. 아.
<laughs>
아, 저, 아, 드론 한 방짜리. 아.
아, 제발, 까비.
아, 소리는 났는데, 칼소리.
아,
아, 씨.
와 이게 만개 멀리 만개 미션 걸린 변현제인가?
<laughs>
아, 만개 미션 걸렸어?
그렇다는데요?
와.
이거 이기면?
그런 거 같은데?
매우 좋아요.
투스타 때리자. 아둔 투스타 어때?
투스타가 좋아 보이는데. 무조건 이거는 히드라 할 수가 없어, 사이즈가.
진짜. 저려 무조건 방컬 쳐야 할 듯. 오무탈.
음, 이거는 반컬지 무조건 삼성품 받고 할 거야. 딱 보여요.
아둔 투스타 좋아 보이는데 안 되나?
그 때문에 아홉 시 오버 좋다.
한다. 어, 그렇지. 역시 변렉이.
오, 바로 찾기?
오.
어, 투스타 나이스!
나이스. 현재야 잘하고 있다.
어, 딱 좋다. 진짜 이기는 판단 하고 있다.
이건 뮤탈 해야지. 민철이 형 솔직히. 근데 방업 안 찍는데?
미네랄이 없는데?
이기는 판단 해준다. 잡아, 잡아, 잡아.
어?
찍은 거 같은데 이제?
방, 방업 찍은 거 같은데?
어.
음.
라바 쓴 게 없는데 가스랑 빠졌으니까.
음.
좋아요. 매우 좋아.
어, 원질로 뭐야?
아, 이, 이거 이제 checking하려고 히드라인지.
어. 아, 삼질 걸렸는데?
덴챔버 이스트냐. 어, 야, 왜, 왜, 그거 왜 갔어?
<laughs> 아니 안 먹혔어 안 먹혔어.
어, 저기 합류해야 돼, 합류.
아니, 어머하러 와. 어, 어머.
잠깐만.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합류해야 돼.
언덕에서. 나이스.
어, 이걸 살려야 뮤탈을 하지.
왜 sunken을 안 박아?
오버 막혔는데?
뮤탈 나오니, 뮤탈 나오니까.
뮤탈 찍은 건가?
가스 육백이야.
뮤탈 안 찍- 못 찍었어.
아직 못 찍은 것 같아.
뭐가 육백인데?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해.
공발질 안 되나?
아니, 아니, 안 돼. 어?
야, 투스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어, 아직 못 봤어. 아, 근데 보겠다. 저 왼쪽으로 와서.
어.
와 이걸 또 체크하네.
어.
아 인구 막혔어.
민철이는 무조건 체크하더라.
민철 아니 변래기 새끼.
근데, 근데 아니, 없어.
어, 프로브 죽였다.
덴이 없어, 근데. 덴이 없어. 이제 스콜지거든? 지금 벌써 가야 돼?
발질 된다.
근데 이때 간다고?
공발질.
가스 다, 다 썼는데?
아 이게 인구 막 인구 막혀가지고 애 아.
어, 근데 지금 이거 히덴 깨면서 들어가면 안 돼요?
어,
육 컷 때 가면 안 되냐? 좀 지금 위험하긴 해.
어, 근데 이거 지금 좀 불안한데 스콜지랑 갑자기 나오면서?
아, 진짜요?
어, 아니, 그, 그러니까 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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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 제발 안 죽어야 돼.
아,
아, 야!
아,
아, 왜 갔어?
야야야야.
아, 망했다.
이렇게 가거나. 아,
아, 근데 공일업 갔으면 진짜 셌겠다. 지금 공이 이제 됐네.
어, 그니까, 아, 기다렸다 가지, 그냥.
아, 그러니까, 아.
아, 그 오버도 막, 아니 그 인구 막혀가지고 커세어 위에 거 계속 안 찍혔는데?
아니, 덴챔버 없는데 왜 갔어?
이거 체력이랑 하면 그, 아야 셋이 드론 숫자 봐봐.
아니, 근데 그래도 괜찮긴 해.
아, 어. 어, 뭐 아직 할 만한 거 아닌가?
유리해.
아니, 그래? 아니, 어, 유리해, 유리해.
이 지금도 많이 유리한데.
어, 뭐 취소했는데, 우리 건물?
미네랄도 두 개?
뭐 취소한 거지?
테, 테마카 완성돼서 두 개 지었어요.
아, 두 개 지었구나.
아, 지금 타이밍 너무 아깝다. 끝난 건데, 그냥.
우리 근데 천 원이 남는데?
아,
너 돈 왜 이렇게 많이 남아?
그니까.
레이저 없어.
지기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스포 박았네.
본진 가스 실수에다가.
어우,
어, 그러네. 두 개, 아, 넣었네.
바로 트리플?
아.
야, two cannon 오버 아니야?
짓긴 해야지, 뒷방 때문에.
<coughs> 어, 인구 차이는 계속 엄청 좋다.
삼십 차이.
질 수가 없어요. 이제 육 개씩.
아, 아직도 질 수 없어?
질 수 없는 상황은 맞지, 솔직히.
어.
좋긴 하지. 이게 십일 커 때 가면은 무조건 이길 거니까 우리가.
네. 그러네. 이미 이미 구 커네.
뭐야, 옆, 옆치기.
옆에서.
오케이.
어, 야, 방금도.
오케이. 이렇게 무브 많이 타냐?
이거- 음.
아까도 무브 아니었으면 안 잡혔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위험했어.
지금 가면은 근데 다 찍겠다.
상대 되게 좋다.
아니 근데 이거 그거네. 상대 완전 개 어거지로 공중 잡겠다 마인드.
이게 잡히나?
옆치기 이런 거만 해봐.
근데 투스타 십일 커부터 싸움이 시작되는데 이게 잡히나?
근데 저거밖에 없다는 느낌인 것 같아.
좀 스콜 좀 먹어봐. 야, 야.
오오.
잘 먹었다. 나이스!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다.
끝난다.
어, 저 이거 이거 이거.
괜찮아, 편하게. 야, 뒤에. 아씨, 귀찮다. 야, 왜 템이 왜 다크를 찍었어?
그러니까 다크를 아 지금 가서 끝내려고 하네.
어, 그러네. 템이 없네.
근데 끝낼만하다 이거.
세 시 가면 될 것 같은데 세 시?
끝낼만하다.
다크 같이 해서
하다고? 오히려 먹힐 수도 있어.
세 시 가면은 백 퍼센트 아니야? 저기 원, 원클인데?
아니 끝날 것 같은데?
아홉
스코어 깨고.
아, 몇, 몇 퍼야?
어, 이거 어떻게 막아?
어, 스코어 깨면 끝난다.
어 끝난 것 같아.
어, 스코어 깨고, 그렇지. 됐다, 됐다. 다 좋아.
십일 아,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인구 두 배 차이.
끝났어, 끝났어.
됐다.
와, 이래서 다크 찍었네.
아니, 태, 저거 깨지 되는 그냥 차라리 아까. 됐다.
나이스.
뭐.
나이스.
아
어, 다크 두 개. 땡까고? 땡까고?
어, 다크 다크.
끝났어.
땡까고?
부활한다. 변내기 부활이다.
아, 블랙이 나이스.
인기모만 이기면 되네. 후.
멤버예요.
데자뷰. 데자뷰. 데자뷰.
어, 이걸 안 나가네?
와우.
<laughs> 진짜 왜 안 나가 이거?
마- 만개 주기 싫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알고 있는 거니?
이거 알고 있는 거 같은데?
맞아, 진짜.
신기하네.
나이스.
아,
어, 뭐야?
먼저 나갔네. 와, 씨.
수건을 수건을 던졌네?
이재호.
와, 이기고 있는데 뭐 수거를 던져?
어.
와, 이재호 저기 그럼 핀또 나가요 저기.
어.
진짜 게임 어이없게 한다. 그냥 리올인 갈렸으면 그냥 끝났을 건데 무지성으로 게임을 해버리니까 진짜 어이없다. 이거 진짜 게임 막 한 건데 이게 토스가 아 진짜 족같이 지네. 아 존나 열받네. 그냥 링올인 갈기면 그냥 끝나는데 아 씨발 그냥 생각 없이 게임해야 되네.
근데 그 앞마당 커널 위에 오버가 있던데?
왜 이렇게 잘하냐? 와.
가리고 있던데?
아, 나 진짜. 아, 나 이거 나갔으면 이긴 건데 다 드랍 왜 안 나가줬지? 그치? 그래서
이거가 미쳤네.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